사주팔자에 따라서 다양한 형태의 남편이 있을 수 있고 부인도 있을 수 있습니다. 이 첫 번째 사주 보면 정유, 경술, 기묘, 무진인데 여자 팔자란 말이에요. 근데 남편이 일지에 있는 묘가 남편인데 남편이 묘술합이 되어 있고 묘유충이 되어 있고 묘진해가 되어 있단 말이에요. 그러면 이 묘라는 글자가 술에 입묘되고 묘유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남편은 필시 건강이나 수명이 좋지 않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죠. 그래서 이 여인하고 어떤 남자든지 결혼을 하게 되면 그 건강이나 수명이 좋지 않은데 어, 예를 들어서 이렇게 묘술합처럼 어, 너무 사랑하는 사이다, 그런 관계다, 부부관계가. 그러면은 이 남편의 건강이나 수명을 보장하기가 매우 어렵게 되는 것입니다. 자, 그 밑에 사주를 보면 을사병술 기유 기사인데 이 사람은 에, 범띠 남편을 만났는데 이혼을 했죠. 그러면 왜 이혼을 했을까? 이 범, 범띠를 여기다가 대입을 해보면 인사형이 발생하죠. 형이 발생한다는 얘기는 대체적으로 건강에 심각한 어떤 결손이나 결함이 생겨야만 부부관계가 유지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인데, 어찌됐든 이 범띠 남편하고 떨어짐으로 인해서 이 범띠 남편은 자기 건강이나 수명을 지킬 수 있게 되는 것이고, 같이 산다고 그러면 자기 건강이나 수명이 매우 위태롭게 된다라고 볼 수 있는데, 그러면 왜 범띠가 왔을까? 자, 이게 이제 일간 기토에서 보면 정관 남편이 인인데 어, 묘가 올 수도 있죠. 편관 남편으로 묘가 올 수도 있는데, 묘유충하고 묘는 묘유충하고 묘술, 묘가 술에 입묘돼 버리기 때문에 그야말로 죽음이죠. 그나마 인은 인과 술이 삼합으로 견인을 해서 끌어당기는 힘이 있기 때문에 인생이 왔는데, 사실은 묘술합으로 묘생도 올 수 있다. 다만 이 사, 유, 사가 있기 때문에 묘생이 오면 에, 옆에 늘상 붙어 있기는 거의 불가능하다라고 판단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팔자는 대체적으로 남편이 이 연간에 있는 을을 남편으로 봐야 되는데 을 자체가 지지 세력이 없기 때문에 자기가 뿌리를 내리기가 매우 어렵고, 그래서 어찌됐든 범띠 남편과 결혼을 했지만 그 관계를 유지하기는 매우 어려웠다, 이렇게 봐야 되는 것입니다. 이제 그 밑에 팔자를 보면 어, 여기는 그냥 오라고 써놨는데 사실은 에, 병오 갑오가 되죠. 여기는 이제 갑인이 되는데 어찌됐든 이거는 이제 이 팔자는 남자예요. 병오, 갑오, 계해, 갑인은 남자인데 에, 부인을 원숭이띠를 만났다. 그러면 왜 원숭이띠를 왜 만났을까가 중요한 겁니다. 일단은 오중의 정화, 재물이 해중의 임수가 끌어가는 형태로서 자기가 번 돈은 모두 배우자궁으로 들어가는 것이라서 부인의 주머니로 재물이 많이 빨려 들어가는데 실제로 그렇게 되었고요. 실제로. 근데 이제 이 해수, 일지에 있는 해수 부인이 자기 생명력, 어, 건강이나 수명의 생명력을 유지하려면 임수, 임수가 곧 지지에 있는 해수랑 똑같은 의미의 기운이 되는데 신중에, 신중에 임수가 에, 그런 이제 에, 장생을 하죠. 신에서 임수가 장생하니까 결국은 이 해수가 신생 부인을 만남으로 인해서 부인의 건강이나 수명이 유지되는 것이다 라고 봐야 되고, 어, 이 만약에 오생이 왔다. 이 팔자에 있는 말띠 부인이 왔다. 예를 들어서 그러면은 건강상, 건강상으로 좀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높아요. 왜냐하면 이 해수가 강해지는 대운에서 이 오중의 정화, 기토가 전부 다 이게 해중의 갑과 해중의 임수로 끌려가 버리는 것이기 때문에 건강이나 수명을 보장하기가 매우 어려운 것이다. 이렇게 돼버리는 거죠. 그래서 말띠 부인을 만나면 어, 재물을 늘려주는 기운이 있기 때문에 이 부인을 만나면 이 남자가 그 부인 덕으로 재산이 엄청나게 늘어나긴 하겠지만 결론적으로 그 건강, 부인의 건강이나 수명은 보장할 수 없는 것이다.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